머리 잘라왔어요. 머리. 앞머리가 너무 기네. 이렇게 해서 아야!
잘라볼게요. 이제. 잘라볼게요.
잘라볼게요.
자를 때 움직이면 돼, 안 돼?
네. 안 돼.
안 되지? 엄마를 봐야 돼. 카메라 말고.
이거 사장님이거든요. 사장님 손이요. 되어 있거든요.
프레디 가수.
사장님! 사장님!
네?
잘하고 있나요, 머리?
프레디 가수. 프레디 가수.
브랜디 있어요, 여기. 근데 아니에요. 근데 미용실. 아저씨, 저 너무 길단 말이에요. 얼른 잘랐을 때 아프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아우, 진짜요. 얼른 호호호호.
가위는 조심. 움직이지 않아요.
어우, 와우, 와우. 어우, 와우, 와우.
엄마 보세요. 좀 더 잘라야겠다. 엄마 봐봐. 움직이면 안 돼. 머리 자를 때 알았지? 뭐야, 움직이지 마. 꼬아야. 고개 조금만 들어봐. 응, 됐어. 됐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엄마 봐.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됐어, 됐어. 엄마 봐.
아저씨.
응, 엄마 봐. 아니.
나 보고 싶다. 잘 잘랐나?
가만히 있어. 엄마 보세요. 엄마 보세요. 응, 그렇지. 눈 감아, 이제.
왜요?
눈 감아. 좀 더 다듬어야 되거든.
왜?
알았지? 가만히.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보아샵이야? 보아 미용실이야? 보아 미용실?
미용실. 아저씨.
어떤 머리로 잘라?
어떤가요? 물어봐야지.
어떤 머리로 자르신 거예요?
어떤가요? 아, 사과머리.
사과머리예요?
응.
자, 됐어요. 이제 보배 일어나세요, 보아.
아, 아이고.
인사하고 가야지.
빠빠이.
어떤가 보여줘도 가까이.
아니야, 여기
구독, 좋아요, 클릭, 빠빠이.
어떤지.
보배 오세요.
짧네. 유명하네.
엄마 봐.
원피스냐?
안녕하세요. 제가 원피스예요.
카메라 보고 해.
안녕하세요. 제가 원피스 입고 왔어요.
보배야, 엄마 봐야 돼. 저 언니 보면 안 돼. 알았지?
그러면 어디서 보고 배우냐 저런 것은?
움직여야지. 아니, 이렇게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누가 그렸는지 어떻게 알아? 너무 짭짤? 너무 가서 재밌게
엄마 봐. 보배야, 이렇게만 있으면 돼. 가만히. 알겠지?
재밌게 설명 좀 찍어야 돼.
움직이면 안 돼. 그럼 엄마가 안 아프게 그냥 싹둑 바로 잘라줄 거야. 알겠지?
네.
아, 엄마는 봤어. 맛없다.
됐어. 보배 엄마 봐.
됐다. 고개 들어. 가만히 있으면 돼. 가만히 있으면 돼.
치마.
응.
내가 다음에도 엄마 옷 입으면서 자르고 싶다.
가만히 있으면 돼.
개구시 꾸며
가만히 있으면 돼. 좋아, 좋아. 이거 안 아파, 이거.
기분 좋아.
그렇지. 또, 잘하네. 하나도 안 아프지?
따요 따요. 또 자르고 싶다 여기 위에.
한 번만 더 하면 돼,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돼, 보배야.
한 번 또 자르고 싶다.
마지막, 마지막. 보배야, 고개 들어. 엄마한테 봐.
<laughs> 너무 귀여워.
엄마 봐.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엄마 봐봐. 벌써 다 됐어. 다 봐. 엄마 봐봐. 자, 여기 인사.
귀여워.
보배 여기 보고.
그치 그래?
잠깐 여기 조금만 더 하자. 잠깐만. 아까처럼 엄마 봐봐. 고개를 들어야 돼. 그렇지.
내 치마.
잠깐만. 엄마 보세요. 엄마 보세요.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움직이면 안 돼. 됐다. 됐어. 인사. 보배 인사. 여기 보고 카메라 보고 인사.
안나.
보배 어떻게 잘랐는지.
그치 그치 마요?
보배, 보배 일어나.
꿀꿀.
자, 아빠한테 보여줘 가서. 보배 잘랐어요. 해.